플로버들이 너무 <clears throat> 재밌게 열심히 응원해주고 해가지고 너무 힘든 거 많이 없이 호로로로로 지나가가지고 너무 재미있었는데 파스타 먹고 싶다.
음. 네? 아니, 이어서 하세요 말.
또 이번 활동 끝나도 얼른 돌아올 테니까 자, 고정 기대야.
채널 고정.
쇼쇼쇼. <laughs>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.
뭐야?
몰라, 그냥 했어. 왜, 왜 뭐라 그래.
갑자기 나왔어? 알았어.
지선 언니가 지금 거의 민낯으로 왔어요.
채널.
강아지 같아요, 강아지. 귀여워. 아, 그건 개 아니에요.
어, 저기 있는데.
개 큰 너무, 아니 너무, 아니 개는 큰 거야.
<laughs> 개라니. 큰 개는 아니 그 안 좋은 거라고 안 했어 나는.
안 좋은 거 아니야. 큰 게 개고 작은 게 강아지야.
알아 나도. 알아 나도. 그니까 안 좋은 거라고 안 했는데.
왜 요즘 나한테 화만 내 하냐. 변했어. 옛날엔 보듬어 주더니.
알았어,
요즘 뭐만 하면 화만 내고 나한테.
알았어,
됐어 진짜.
미쳤다.
진짜. 어, 그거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고양이 이렇게 만지려고 하면 <laughs> 맞아. 안 달려.